즐거운 오감놀이 부활절 달걀 꾸미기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재료를 소개해 드릴게요. 꾸미기 스티커와 달걀, 그리고 꾸미기 라벨지가 필요해요. 달걀 상자 홀더도 필요하고 달걀을 담을 쇼핑백도 필요합니다. 준비가 모두 끝났다면 만들러 가볼까요? 먼저 달걀을 꾸며볼 텐데요. 우리 친구들에게 보내준 구운 달걀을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먼저 라벨로 꾸며볼 거예요. 비닐 라벨로 된 예쁜 그림을 가위로 오려줄 거예요. 우리 친구들 가위를 사용할 때는 엄마나 아빠와 함께 사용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예쁜 두 손은 소중하니까요. 예쁜 그림이 있는 라벨을 가위로 잘 오려서 계란에 잘 씌울 수 있게 준비해 줍니다. 싹쑥싹뚝 예쁘게 오렸나요? 짜잔! 우와, 예쁜 그림이 정말 많지요? 마음에 드는 라벨을 하나 골라서 계란을 사이에 쏙 집어넣고 또 마음에 드는 그림을 하나 골라서 우리 친구들이 계란을 라벨 속에 쏙 집어넣어 볼까요? 예쁘게 준비된 계란을 이제 라벨을 붙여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뜨거운 끓인 물과 계란을 뜨거운 물에 넣을 국자를 준비해 주세요. 계란을 국자에 올려서 라벨이 잘 붙도록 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해서 뜨거운 물에 쏙 넣으면 비닐로 된 라벨이 촥 오그라들면서 우와, 계란에 달라붙어요. 우리 친구들 뜨거운 물은 위험하니까 엄마와 아빠와 함께 도와주세요 해서 함께 하도록 해요. 짜잔! 와, 네모나던 라벨이 계란처럼 동그랗게 달라붙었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이번엔 예수님 그림이 있는 달걀 라벨을 계란과 함께 뜨거운 물에 넣어볼게요. 동글동글 굴리면서 뜨거운 물에 계란을 넣으면 라벨이 계란에 붙어서 예쁜 부활절 달걀이 완성됩니다. 짜잔! 와, 우리 친구들도 모두 예쁘게 되었나요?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에게 보내준 꾸미기 스티커로 함께 달걀을 꾸며볼 텐데요. 스티커를 꺼내서 우리 친구들 마음에 드는 예쁜 스티커로 예수님의 부활을 알리는 기쁜 소식을 전해보아요. 예쁘게 꽃도 붙이고 그림도 붙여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얘들아, 친구들아, 예수님이 부활하셨대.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대 하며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선생님처럼 이렇게 삐약삐약 병아리도 붙여보고 예수님 부활을 축하해요 하면서 글씨 스티커도 붙여보아요. 예쁘게 꾸며진 달걀을 이제 달걀 상자에 예쁘게 담아볼 거예요. 뚜껑을 닫고 상자 홀더로 잘 덮어주어요. 예쁘게 끼워진 홀더를 정돈해주고 상자를 남은 스티커로 꾸며주어도 좋아요. 우리 친구들이 사인펜이나 펜으로 글씨를 써도 좋고 주고 싶은 친구의 이름을 적어도 좋고 스티커로 붙여서 마무리해도 좋아요. 우리 친구들이 하고 싶은 대로 예쁘게 꾸며서 사랑하는 친구를 생각하며 예수님의 부활을 알리도록 해요. 이렇게 부활절 달걀이 완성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며 행복한 한 주가 되길 바래요. 베이비워십 친구들, 안녕!